여러분, 안녕하세요. 올바른 투표를 위해서는 투표용지에 대해 잘 알아두어야겠죠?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의 투표용지에 대해 알쓸 선잡에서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실시되는데요. 국회의원 선거는 전국을 단위로 정당의 득표율에 비례하여 당선자 수를 결정하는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와 하나의 선거구에서 직접 후보를 뽑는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로 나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회의원 선거의 투표용지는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뽑는 한 장, 지역구 국회의원을 뽑는 한 장, 이렇게 총 두 장을 받게 되는데요. 투표용지에는 선거명, 후보자 기호, 소속 정당명, 후보자 성명, 기표란, 일련 번호, 투표관리관 확인란, 선관위 청인이 게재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국회의원 선거에서 후보자의 기호는 어떻게 정해지는 걸까요? 후보자 기호는 후보자 등록 마감일 현재 국회에 의석이 있는 정당의 추천을 받은 후보자, 의석이 없는 정당의 추천을 받은 자, 무소속 후보자 순으로 결정되는데요. 이때 국회 의석이 있는 정당의 후보자 기호는 의석이 많은 순으로 결정되고요. 의석이 없는 정당의 후보자 기호는 정당 명칭의 가나다 순으로 결정합니다. 또한 무소속 후보자 기호는 후보자와 그 대리인이 추첨하여 결정합니다. 정당이 전국적으로 통일된 기호를 부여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는 국회 의석 있는 정당 중 다섯 명 이상의 지역구 국회의원을 가진 정당이나 직전 대통령 선거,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 비례대표 지방의회 의원 선거에서 전국 유효 투표 총수의 삼 퍼센트 이상을 득표한 정당에 전국적으로 통일된 기호를 부여합니다. 이렇게 통일 기호를 부여받은 정당이 후보자를 추천하지 않는다면 투표용지에 그 기호, 정당명, 후보자의 성명 및 기표란은 게재하지 않습니다. 또한 후보자가 사퇴하는 경우 후보자가 사퇴한 시기가 투표용지를 인쇄하기 전인 때에는 해당 후보자 기표란에 사퇴를 표기하고요. 후보자 사퇴가 투표용지 인쇄 후 발생한 경우에는 투표용지에 사퇴를 표기하지 않지만 선거인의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해당 지역 투표소에 사퇴 안내문을 게시합니다. 자, 오늘은 국회의원 선거 투표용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우리 똑똑하고 현명한 선거를 할 수 있겠죠? 다음에도 유익하고 다양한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모두 안녕!